이번 가을에만 하늘공원을 벌써 4번 이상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 방향으로 절대 가지 않는데 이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 이렇게 터널을 지나서 문화비축기지를 지나 이렇게 하늘공원으로 향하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주말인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교통체증을 보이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하늘공원 시즌을 맞이해서 이런 것들은 주말에 각오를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하늘공원 초입의 모습인데요. 원래는 그 맹꽁이 버스가 다니던 길을 인도로 활용해서 대부분 사람들이 걸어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하늘 계단은 올라가는 길은 폐쇄가 되었고 이렇게 내려오는 길만 개방이 되었습니다. 맹꽁이 버스는 그 뒤편으로 돌아서 뒷길로 올라가요. 그런 것들을 참고하시고 어린이와 노약자와 동반하시는 분들은 이 정보를 미리 숙지하고 하늘공원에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성인 남자 기준 대략 30분 정도 천천히 걸어 올라가면 이 하늘공원 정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길 자체가 완만한 편이라 노인분들이나 어린이들도 무리가 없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 안일한 생각으로 물과 간식거리를 준비하지 않을 경우엔 하늘공원 정상에서 굉장히 낭패를 봅니다. 매점 자체가 한 개밖에 없고 줄이 엄청나게 길죠. 하늘공원 정상에서 또다시 줄을 서야 하는 그런 불편함을 겪습니다. 이것이 지난 주말에 하늘공원 정상의 모습입니다. 거의 재난영화 수준의 인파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핑크뮬리와 댑싸리가 있는 그곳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하늘공원에서 이곳의 위치를 되게 혼란스러워 하신 분들이 있는데 알고 보면 매우 간단합니다. 하늘공원 정상에서 직진을 하고 길이 끝나기 전 두 번째 그 길에서 오른쪽으로 틀어서 약 100m 정도 직진을 하면 이런 공간이 등장을 합니다. 작은 언덕 형태의 공간이고 빛이 굉장히 좀 잘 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고른다면은 멋진 인생 사진을 남길 수 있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람이 너무나 많고 길은 좁다 보니까 이렇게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곳 중간중간에는 사진 촬영을 위해서 따로 이렇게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또 사람들이 고분고분하게 말을 잘 듣지 않죠. 굳이 이 핑크뮬리 밭에 들어와서 이렇게 밟고 이렇게 훼손시키는 시민의식이 좀 부족한 그런 모습이 굉장히 좀 안타깝습니다. 나 하나쯤이야 이런 것들이 모두의 그런 행복을 방해하겠죠. 이런 문제들은 좀 자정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죠?
해가 짧아지면서 저녁 6시부터는 이 아름다운 이 조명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요. 억새풀과 이 핑크뮬리는 이 노을이 함께 있을 때 가장 아름답죠. 눈치게임을 잘 해서 멋진 인생 사진을 남기시는 하늘공원 억새 축제가 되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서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